이게 <laughs> 윈도우보다 훨씬 편합니다. 이렇게 해서 애플에 또 애플의 늪에서 또 못 빠져나가구나 하고 느꼈습니다. 아무튼 구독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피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주간 사용한 맥북 프로 십육 기가 십삼 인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맥 알못이고요. 맥을 전혀 사용한 본 적이 없습니다. 위에 보시면 카드 보이시죠? 한번 보시고 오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허접한 리뷰를 하였습니다. 싫어요가 하나가 붙더라고요. 얼마나 충격이던지. 아무튼 사용한 소감인데 이게 음, 십육 기가입니다. 팔 기가가 아니고 십육 기가인데 일단 뭐 저 영상 몇 개 보시고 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파이널컷 프로 충분히 돌아갑니다. 컷 편집은 충분하고, 그리고 색깔을 이렇게 입힌다든지 보이시죠? 지금 이런 것도 전혀 끊김없이 돌아갑니다. 그리고 transition 이렇게 이런 거 저런 거 이런 넣는 것도 충분히 문제가 없습니다. 그런데 버벅거리기는 하는 거는 솔직히 제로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. 저희 자막을 전체적으로 뭐 쓰리디 자막을 넣는다든지 아니면 조금 무거운 자막을 넣게 된다면 렌더링이 이렇게 돌아가는데 그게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한 육 초 아니면 한 오 초 정도, 이 어중간한 한 십 초까지는 아니고 한 오, 육 초 정도 이렇게 렌더링이 돌아갑니다. 자막을 넣으면. 그거 빼고는 뭐 버벅인다든지 윈도우, 아 윈도우가 아니죠. 크롬에서 이제 뭐 유튜브 이렇게 보면서 하는 것도 충분히 문제가 없습니다. 백그라운드에서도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충분히 문제가 없는 듯 합니다. 혹시 제가 만약에 팔 기가를 샀다면 아마도 조금 후회하지 않았을까 합니다. 뭐 사람 뭐 쓰시는 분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십육 기가라서 그나마 좀 아무 스트레스가 없이 사용한다 정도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문명이죠. 최근에 나왔던 이제 문명 육, 그것도 이제 게임을 어제 다운로드 받아서 해봤는데 그것도 뭐 충분히 돌아갑니다. 그래픽이든지 전부 하이퀄로 이렇게 올리고 했는데도 문제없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크게 영상이라든지 영상미라든지 뭐 소리가 좋다 이런 건 솔직히 모르겠습니다. 원래 그렇게 신경을 안 쓰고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또 뭐 있죠? 근데 무게는 솔직하게 가벼운 건 아닌데 옛날에 제가 쓰던 게 워낙에 무거워서 조금 가볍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남자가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쓰기에는 충분히 괜찮습니다. 그리고 들 때마다 정말 이쁜 것 같고요. 그리고 뭐가 있을까? 음, 아무래도 이게 애플 기기여서 그런지 제, 저는 이제 아이폰을 식스부터 아이폰 육, 칠, 팔 다 쓰고 있는데 정말 호환성이 정말 좋더라고요. 이제 저는 지금도 아이폰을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아이폰을 동영상을 찍고 바로 에어드랍으로 동영상 보내서 편집하고 하면 끝. 옛날 같았으면 뭐 동영상을 다시 하드나 에스에스디로 옮기고 옮긴 동영상을 다시 편집을 하고 이런 번거로움이 전혀 없습니다. 이건 궁금해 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정품을 허브를 정품을 샀습니다. 이게 이걸 왜 샀냐면 아무래도 이제 제가 애플 스토어에서 파이널 컷을 이렇게 만쳤는데 역시 마우스가 없으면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근데 매직마우스라고 있죠.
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매직마우스가 저 가격이 조금 비싼 것 같아서 이걸 샀습니다. 그래도 처음인데 정품 하나 사야 되겠다 해서 하나 샀는데, 이거랑 이제 보통 제가 이제 일반적으로 쓰는 마우스 요거를 이렇게 연결해서 쓰면 뭐 특별히 뭐 소프트웨어 깔 것도 없이 바로 꽂으니까 바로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칠만 원인가 팔만 원인가 주고 샀습니다. 일단 이게 저의 간단한 리뷰였습니다. 뭐 저는 정말 맥 초보자로서는 충분히 만족을 하고 쓰고 있습니다. 오에스 다 해서 한 삼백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. 파이널컷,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워드, 뭐 파워포인트, 엑셀, 그리고 이 본체, 이 본체까지 한 삼백만 원 들었습니다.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조금만 더 자막 이제 올리고 할 때 이제 렌더링이 덜 걸리면 좋겠다라는 점 정도입니다. 그리고 윈도우에서 쓰다가 이제 맥으로 넘어오는 것도 솔직히 걱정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조금만 공부하시면, 뭐 쪽 공부는 아니죠. 조금만 만지 놓으시다 보면 이게 <laughs> 윈도우보다 훨씬 편합니다. 이건 제가 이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, 진짜 이렇게 해서 애플에 또 애플의 늪에서 또 못 빠져나가구나 하고 느꼈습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만 보셔도 됩니다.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안 좋으면 또 싫어요 하나 더 주시고요. 제가 이때까지는 이제 동기부여 영상을 또 찍고 이랬습니다. 뭐 아직은 일곱 명밖에 없는 구독자지만 열심히 해서 일단 백 명을 목표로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안녕.